어, the king learned about. 왕이 배웠어. 음, the situation and delivered an order saying. 이렇게 돼요. 내용이 지금 어떻게 이어지냐면 바로 윗문장에서 만약에 그 성채가 뭐 그냥 지어졌다면 사람들은 밖에서 살게 될 것이다까지 했는데 왕이 about the situation 상황에 관해서 배웠대. 근데 여기가 지금 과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머리에 잘 들어가게. 그리고 delivered 배달했어. 여기도 이제 과거로 맞춰줘야 된다는 게 공통관계잖아. 배달했다도 되고 의도했다도 되고 뭐 지시했다도 되고 이러겠지. An order 명령이겠지. 명령. 명령을. order는 뜻이 뭐 여러 개 순서라는 뜻도 있고 주문이라는 뜻도 있고 명령이라는 뜻도 있잖아. saying 말하고 있는 이 명령이 이제 말하고 있, 겠지 뭐라고. 꼭 사람만 하고 있는 게 아니니까 물건도 이렇게 하니까. Even if you have to fold and unfold the forest walls three times, build the forest large enough to let all the uh, existing residents live inside the wall. 아, 이런 얘기를 했네. 왕이 그 상황에 대해서 배운 다음에 그다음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 명령을 배달했어. 멀리 있으니까. 그지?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뭐뭐일지라도. You have to fold. 네가 접었다 폈다 해야만 하더라도. Have to. Must에 대한 얘기잖아. 잘 외워지게. 이러면 너무 한 번에 다 외울 수도 있는데. 네가 must fold and unfold. 접었다 폈다 해야 될지라도 뭐를 그 요새의 벽들을 접었다 폈다 한다는 얘기가 무슨 소리야 이거? 고생한다는 얘기잖아. 여러 번 다시 한다는 얘기잖아. 그지? 고생. 일을 다시 한다고 하더라도 란 얘기야 이게. 그잖아. 벽을 어떻게 접었다 폈다 해. 그러니까 일을 여러 번 다시 고생을 많이 한다 이런 얘기야. Have to fold and unfold 하더라도 동사로 쓰인 거지. 동사로. 그 성의 벽들을 three times 세 번 정도 times가 돼야 되지. 그렇더라도 지어라. 명령문이야. 그 성을 large enough. 요거는 순서가 중요한데 뭐예요? E N O U G H는 형용사 뒤로 가거든. 그 위치 조심해야 돼. Large enough. 충분히 크게 지어라. 그래서 enough와 to가 붙어 있게 되는 거야. 결과적으로.
Enough to let 허락할 만큼, 허락할 만큼 뭐 all the existing residents 여기까지가 주어잖아. 주어 목적어지. 그러니까 let의 목적어가 해당하는 거지. 여기까지가 let의 목적어. 얘네가 live 살도록, 그러니까 여기 목적격 보어인데 원형을 쓸 수밖에 없어. 왜 원형을 쓸 수밖에 없어? 여기 사역동사가 이렇게 와 있거든. 그 벽 안에서 살도록 해라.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지. The fortress wall is so 어, are가 되지. 아, 바꿔 써라 하면 이거 다르게 서술형 하면 so large 너무 크다. That 그래서 all the E X I S T I N G existing residents가 can live 살 수 있다. Inside the walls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이렇게 쓰라는 얘기야. 이게 바꾸면은 왜 이렇게 써요? 어, 이거 여기 enough to 용법이 그거거든. Enough to 용법이 so that 여기 the라고 썼네. So that 주어 can이거든. 주어 can 이렇게 되는 거거든. The forest walls are so large that all the existing residents can live inside the wall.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 벽들을 the forest 여기 여기 저 the forest가 요 앞에 나온 거 요거 갖고 쓰는 거잖아 지금. Large에서 enough to를 빼게 뺀 게 이렇게 so that can으로 바뀌는 거지. 그 다음에 아직 아니면 또 마저 쓰면 돼. 음.
했어요.
그 다음에 he did not want, 그는 원하지 않았어. Any of the residents 그 거주자들 중에 누구도 to be unprotected 당연히 부정문이니까 any가 와야 돼.
Of the residents, of 뒤에 당연히 복수가 와야 돼. 기본이잖아. 그리고 want가 동사 하나 나왔으니까 이 to가 나오는 거는 당연한 거야. 그지? 근데 그냥 to도 아니고 여기 보면 to 부정사 수동태가 나왔어요. 보호 받지 못한다라는 거지. 보호 받지 못하는 걸 원하지 않았어. 어, 그 다음에 this is why, 이것이 그 결과야. because 되면 절대 안 된다는 거. 그래서 헷갈리지 않게 꼭 유튜브를 들으면서 해야 된다는 거. 그런데 일 배속으로 들으면 진짜 듣기 싫더라는 거. 목소리가 너무 낮고 굵어서. 그러니까 어떻게 일 점 오 배속 이상으로 해야 들을만 하더라고. 내가 해보니까 진짜 듣기 싫더라고. 일 점 칠오 정도 해야 <laughs> 들을만해. 소리가 좀 올라가더라고. 자동 고음이. 그래서 이것이 why. 그 뒤에 결과가 나오는 거야. 그 fortress가 있어 모양이 된 결과야. 모양이 된 결과. 수동태잖아. 모양이 된 결과야. Like 뭐뭐처럼, ip사귀처럼 모양이 된 결과야. 전치사란 얘기지. ip사귀처럼 모양이 된 결과야. 그 다음에 이제 밑에를 보면 There is another story about the King Jeongjo's love for his people. 그래서 another라고 하는 거는 이거 또 다른 하면은 another만 되는 거야. 얼마나 지금 너무 외우기 좋게 돼 있네. 어, 뭐 정조의 그의 백성에 대한 백성에 대한 사랑에 관한 이야기가 있다. At that time, 그 당시에 사람들은 usually 빈도부사 위치 당연하지. 보통 worked on public service 어, project without getting paid. 야, 이게 무슨 소리냐? 그 당시에 those times지. 사람들은 보통 일했어. on 어디 어디에서 일한 거야. 이런 그냥 서비스로 public service project에서 일했어. 이게 지금으로 얘기하면 뭐야, 이게 그냥 공공 부부 공공 부분의 일이야. 공공 부분의 일에서 일을 했어. 어떻게? 없이 일했어, 없이. 전치사잖아. 받는 거 없이. 전치사니까 ing 동명사. 받는 것, 것이면 동명사는 getting paid. 수동태. 수동태 동명사야, 수동태 동명사. 여기다가 쪽에서 쫙쫙쫙쫙쫙쫙쫙쫙쫙 하면 수동태 동명사. 이 get이 수동태 만들어요. being, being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get도 수동태 돼. become도 수동태 되고 be도 be 피피도 수동태 돼. 그러면 being paid는 맞아요? 맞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getting paid. 중요한 건 여기가 getting이고 뒤에가 paid라는 거야. 지불받지 못한 채.
그렇지만 King 정조는 instruct 지시했어. Instruct 지시했어. 누구한테? The government 정, 정부한테 to pay 지불하라고. To pay 지불하라고. Those 그 사람들에게 지불하라고. Who 뭐뭐하는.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주격 관계대명사야. 그러니까 또 당연히 that으로 쓸 수가 있어. Those who 이게 뭐냐면 그들이야. People who, those who 이거 these 절대 안 돼 이거. 그래서 들으면서 해야 되는 거야. Worked 과거지. 일했던 사람. 그리고 과거 시제.